아멘. 네, 그 레위기 13장 특히 초반에 있는 내용들은 우리 속에 있는 피부 질환, 피부병들을 어떻게 진단할 것이냐 이렇게 하는 그 규례들이 나와 있는 그 부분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히 나병이라고 얘기하는 그 부정한 나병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오늘날에 있는 한센병, 그 심각한 병이 이렇게 많이 진행된 그런 상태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피부에 생기는 다양한 질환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정한 것, 어떤 것은 부정한 것을 구별하는 그런 방법들을 레위기 13장에서 규례로서 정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날 같으면은 교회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오지 않고 피부과나 아마 감염내과 이런 데 가서 또 아니면 신경외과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진찰을 하고 진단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병인데 오늘 왜 이렇게 긴 본문을 굳이 읽었을까 뭐 이런 의문도 좀 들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단순한 피부 진단을 넘어서 우리의 영적 상태, 특히 공동체 안에 죄의 문제들이 들어와서 우리들을 이렇게 변화시키고 또 본질을, 정체성을 변화시키고 변질시키고 나갈 때 우리가 그것들을 어떻게 진단하고 또 치유하고 회복해야 되는가, 이런 영적인 교훈들이 있어서 조금 긴 본문이지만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에게 주는 레위기 13장 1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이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가지 정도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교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런 죄의 문제, 여기에서는 이제 피부병을 진단하는 방법에서는 첫 번째, 그 병이 어떻게 침투했느냐, 그 다음에 그것이 어떻게 변질되어 가고 있느냐, 또 확산되어 가고 있느냐, 이 3단계를 가지고 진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 먼저 처음에 나와 있는 3절에도 보면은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다 하는 것들을 먼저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것이 들어와서 여기는 휘어진 것을 먼저 이야기했지만 사실 먼저 들어왔을 때 피부가 깊이 쑥 들어가는 것, 그 다음에 위로 나왔느냐에 따라서 깊이 들어간 것들은 부정한 것, 우리 몸속으로 침투해서 들어가는 것들, 단순히 위에 조금 이렇게 돋아난 것들, 부유스름한 것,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일시적인 알러지, 단순한 피부병이다 해서 이런 것들은 정한 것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주변에 생기는 털들, 이런 것들이 피부에 있는 털들이 휘어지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이 약간 노란색 이런 것으로 이렇게 변화되고 흰색으로 변화될 때 이런 것들은 부정한 것의 어떤 징조 이런 것들로 봤고, 그것들이 특정한 부분 한 곳에만 있지 않고 넓은 곳까지 전체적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봤을 때 이것은 확실히 부정한 것이다. 그 부정하다는 것들은 공동체 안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함께 전파될 수 있는 확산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부정한 것으로 이렇게 구분하는 기준으로 삼고 있으면서 침투했느냐, 이게 변화를 주고 있는, 변질을 주고 있느냐, 그 다음에 그것이 확산되어 나가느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정한 죄 아니면은 정한 것이냐 아니면 부정한 죄가 되는 것이냐 하는 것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도 살아가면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우리가 여기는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것들이 나의 생각 또 영적인 수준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고 변질시켜 나가고 나의 정체성에 어떤 변화를 주고 있는 것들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런 것들이 더 확산되기 전에 우리 가운데 있는 그런 죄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분명하게 정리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 그저 그냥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성루에서 산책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 또 보지 않아야 될 것을 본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도 또 우리아가 언약궤가 이 전쟁터에서 들어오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집에 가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런 이야기를 듣고도 찔림을 받지 않는 이 영적 상태의 변화가 된 것이 결국 우리아까지 죽이는 이런 일들을 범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 가운데에서 작은 죄악의 씨앗들이 들어와 있는 것들을 초기 단계부터 정리하고 나아갈 필요가 있다 하는 것들을 여기에 있는 영적 상태 진단법에 따라서 들어온 것이 있는가, 또 그것이 나를 변질시키고 또 변화시키고 부패하게 하고 있는가, 또 그게 더 확산되지는 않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라는 의미 속에서 진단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교훈들은 제사장이 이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판단할 때 즉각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것들입니다. 조금 애매한 것 같다 그럴 경우에는 이래 동안 7일 동안 다시 한번 그 진단을 유보하고 있고, 또 그 다음에도 잘 분별이 되지 않을 때는 다시 한번 7일간 또 유예를 하면서 총 14일간 두었다가 그것이 정한 것인가 부정한 것인가를 판단한 그 기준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우리 가운데에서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은 죄악의 문제다고 이렇게 섣불리 판단하고 하는 것들을 즉각적으로 내리지 않고 유보해 놓고 있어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기 위함이다 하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이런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기다림의 은혜, 또 징계에 대한 유예, 이런 것들이 아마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여기서 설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런 징계 유예, 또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의 유예, 또 아니면 하나님의 기다림 속에서 설 수 있게 하신 그 부분이다 하는 것들을 고백하게 되는 것들이고, 또 우리 가운데서 정말 누군가를 판단하고 할 때 이런 문제들이 저 사람은 안 돼, 또 내가 저 사람보다는 더 나은데, 이런 기준 가지고 돌아보고 있는 것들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라는 그 교훈을 7일간 다시 판단을 결정을 유예하고 또 7일간 유예하고 나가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의 기다림의 은혜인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은혜들을 우리 가운데에서 또 누군가를 판단하기 전에 더 기도해야 될 그 지체들은 누구인가 돌아보면서 한번 우리 가운데서 그를 위해서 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하는 말씀 가운데에서 오늘 레위기의 긴 본문을 통해서 7일씩 기다리라는 그 말씀을 주어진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서 주시는 또 기다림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이 하는 일은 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들입니다. 그런 결정에 따라서 만약에 이 환자가 부정하다 이렇게 결정을 받았을 때, 그런 판결을 받았을 때 하는 것들은 45절에 있는 것들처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내 죄가 있다는 것들을 회개하는 그런 모습들이고, 다른 사람들이 내게 다가왔을 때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침으로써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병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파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차단의 아마 그 당시의 관습으로서 이렇게 하도록 했고, 그 사람은 병이 있는 날 동안 늘 부정할 것이라, 그래서 그 사람은 부정하기 때문에 혼자 영 밖에서 따로 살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사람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14장에 가면은 이런 나병 환자가 다시 회복돼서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그 규례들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그 환자, 죄에 빠진 그 사람에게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소망이 있다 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에 나병 환자가 나았다 하는 기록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나아만 장군, 이방인 중에서 이 요단강에 가서 씻고 회복된 그런 경험들이 있고, 그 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적을 베푸시면서 아마 손에 나병이 생겼다가 없어진 그런 것들 외에는 미리암, 실제 병이 걸렸다 나은 것들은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나병에 걸렸다가 회복된 그 경우에는 한 번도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돌아오는 규례들을 여기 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다는 소망을 주는 것들이고, 그 소망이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나병 환자들이 회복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질병의 문제, 이런 것들, 또 병의 영적인 병, 이 타락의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돼서 우리처럼 돌아올 수 있는 그 상태로 만들어 주신 것이 분명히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역사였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소망으로 주시는 그 부분들이고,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문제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정죄하고 영 밖으로 내보내면서 따로 분리해서 따로 살아가라고 이렇게 우리를 심판하고 또 우리를 이렇게 분리시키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회복의 과정들, 또 회복의 치유의 역사를 분명하게 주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서 분명하게 심어주시고 내려주신 그 은혜들을 우리는 분명하게 누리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다는 소망도 주셨고 그런 확신도 주시는 그런 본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에 의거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의해서 누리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 하나 더 알아보면은 13장 주로 12절부터 쭉 17절까지 여기 부분에는 우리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몸에 나병이 완전히 퍼졌으면 그 사람은 오히려 정하다고 이야기하고, 온 몸속에서 생살이 조금 돋아나서 그것이 보이면 그 사람은 부정하다 이렇게 판정을 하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우리 가운데에서 생살이 조금 남아있다는 것들은 내 의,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온몸이 완전히 나병으로 뒤덮였다는 것들은 나는 완전히 타락한 존재입니다. 전적으로 부패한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오히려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더 정하다 이런 결정을 내리라. 물론 당시에 볼 때는 아마 그런 전염성이 이제 없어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굳이 부정하다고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그 사람은 죄인이 될 수 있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제가 완전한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고 들어가는 그 사람이 더 정한 사람이다 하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서 정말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들은 없는가 돌아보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